서울의 겨울 하늘은 잿빛으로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장례식장 안에는 조용한 국화향이 은은하게 퍼져 있었고 은정은 검은 옷깃을 단단히 여민 채 영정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혜선은 언제나처럼 잔잔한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 미소는 은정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늘 평온하게 보이던 고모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이 아직 믿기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장례를 찾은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네며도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혜선은 가족들과 자주 왕래하지 않았지만 은정에게만큼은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학교에 늦을까 걱정하던 날, 도시락을 두고 나왔을 때, 아플 때도 중요한 날에도 늘 혜선이 먼저 옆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 모습은 엄마보다 더 엄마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은정은 그 이유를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나고 조문객들이 하나둘 돌아간 뒤에도 은정은 자리를 쉽게 뜨지 못했습니다. 빈 장례식장 안에서 혼자 앉아 있을 때 혜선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떠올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힘들면 언제든 내게 와. 고모의 목소리가 귓가에서 맴도는 듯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은정은 혜선의 방을 천천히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가방, 바랜 사진첩, 작은 액세서리 상자들 모든 것에서 혜선의 체온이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낡은 철제 서랍을 열었을 때 은정의 손이 멈췄습니다. 서랍 안에는 편지 한 통이 조심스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는 색이 바랬고 가장자리는 오래된 종이처럼 부서질 듯 얇아져 있었습니다. 은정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집어들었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익숙한 필체가 적혀 있었습니다. 은정아, 언젠가 용기가 생기면 열어보렴. 은정은 한참 동안 편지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무엇인가 큰 진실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느낌이 가슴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편지를 당장 열고 싶은 마음과 열면 안 된다는 막연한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은정은 조용히 숨을 고르며 봉투를 가만히 내려놓았습니다.
아직은 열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때 은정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고모는 왜 평생 혼자였을까? 왜 나한테만 그렇게 따뜻했을까? 방 안은 고요했고 혜선이 살아온 세월의 그림자가 은정의 마음을 천천히 감싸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고모의 방 한가운데 앉아 작은 조명을 켜고 앨범을 펼쳤습니다. 사진 속 젊은 혜선은 놀라울 만큼 생기 넘치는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부는 공원에서 웃는 모습, 친구들과 함께한 사진, 그리고 누군가에게 받은 듯한 꽃다발을 품에 안은 모습까지 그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던 표정이었습니다. 페이지가 넘어갈수록 혜선의 미소는 점점 깊어졌고 한 시기의 사진들에서는 유난히 같은 남자가 찍혀 있었습니다. 사진 속 남자는 체구가 크지 않았지만 따뜻한 인상을 갖고 있었고 혜선을 보는 눈빛은 부드러웠습니다. 은정은 자연스럽게 사진으로 가까이 얼굴을 들이댔습니다. 은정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누구지? 고모의 남자친구였을까? 하지만 사진들은 어느 시점을 지나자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밝던 사진들이 멈춰버린 듯 이후 페이지는 텅 비어 있거나 자연 풍경만 담겨 있었습니다. 혜선의 얼굴도 그 남자의 모습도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의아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 갑자기 기록이 끊겼는지, 왜 혜선은 그 뒤로 가족들과 멀어졌는지 아무런 설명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단지 한 장의 사진 뒤에 적힌 작은 글씨만이 눈에 띄었습니다. 1980년 6월. 그 아래 적힌 문구는 마치 누군가의 손길이 급히 멈춘 듯 흔들려 있었습니다. 그 날짜는 은정의 생년과 가까웠습니다. 은정은 잠시 손을 멈추고 침을 삼켰습니다. 가슴 속에서 이상한 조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고모가 그 시기 이후 도시를 떠나 작은 마을로 내려갔다는 이야기를 가족에게 들었지만 그 이유를 아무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사진 몇 장을 조심스럽게 넘기다 앨범 가장 뒤쪽에 접힌 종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혜선이 적어둔 메모 같았습니다. 은정은 종이를 펼치며 낮게 말했습니다. 고모가 왜 이런 걸 혼자 적어뒀지? 메모에는 단 세 줄이 있었고 글씨는 떨려 있었습니다. 지키지 못한 사람, 잃어버린 시간, 그리고 말하지 못한 진실. 은정은 손끝이 차갑게 식는 걸 느꼈습니다. 혜선이 평생 감추고 살아온 이유가 단순한 상처 때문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은정은 천천히 앨범을 덮었지만 머릿속에서는 들리지 않는 종소리처럼 메모가 계속 울렸습니다. 그때 은정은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건 그냥 지나갈 문제가 아니야. 은정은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결심했습니다. 혜선이 남긴 편지와 이 메모, 그리고 끊어진 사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혜선이 머물렀던 그 마을로 직접 가야 한다고. 방 안 공기는 차가웠지만 은정의 마음은 서서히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묻어두고 살았던 의문들이 하나둘 맞물리기 시작했고 그 의문의 끝에는 분명 혜선의 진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은정은 고모의 앨범과 메모를 정리한 뒤 결국 밀어두었던 편지 봉투를 손에 들었습니다. 봉투는 오래된 종이 특유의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있었고 모서리는 이미 시간이 지나 얇게 닳아 있었습니다. 편지를 열어야 한다는 생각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은정의 손끝을 떨리게 했습니다. 천천히 봉투를 열어 편지를 펼쳤습니다. 종이에는 고모의 흔들린 글씨가 조심스럽게 쓰여 있었습니다. 편지 내용은 충격적이었지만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은 듯 애매하게 멈춰 있었습니다. 고모는 젊은 시절 누군가를 깊이 사랑했다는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주변의 강한 반대 속에 짓밟혔고 예기치 못한 사고가 이어져 결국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모는 그때의 일을 평생 벗어날 수 없는 무게라고 표현했습니다. 은정은 편지를 읽으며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고모는 너무 많은 감정을 감추면서도 동시에 모든 걸 털어놓고 싶은 듯한 모순된 글을 남긴 것입니다. 은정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 그 남자가 누구지? 그리고 왜 그 일 때문에 평생 혼자였던 거지? 편지에는 더 깊은 이야기, 특히 아이에 관한 이야기는 전혀 언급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향한 고모의 말들이 묘하게 마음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은정아, 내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지 언젠가 내가 스스로 알게 되길 바란다. 진실은 내가 찾는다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은정은 편지를 가만히 무릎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문장 하나하나가 너무 무겁고 깊어 쉽게 삼켜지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말을 남겼을까? 뭘 숨기고 있었던 거지? 고모는 분명 모든 사실을 적지 않은 채 편지를 덮었습니다. 마치 진실의 문은 내가 직접 열어라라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은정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쌀쌀한 겨울 바람이 유리창을 스쳤고 그 소리는 마치 어디론가 떠나라는 고모의 목소리처럼 들렸습니다. 편지는 분명 시작일 뿐 전체가 아니었습니다. 고모가 겪었던 사랑, 그 뒤에 찾아온 비극, 도망치듯 떠났던 이유. 그 모든 퍼즐을 맞추기 위해서는 고모가 마지막까지 살았던 그 마을을 찾아가야 한다는 확신이 은정의 마음속에서 점점 확실해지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속으로 단단히 다짐했습니다. 그래, 고모가 남긴 진실, 내가 직접 찾을게요. 은정의 발걸음은 아직 불안했지만 그 불안 속에서 새로운 문이 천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다음 날 이른 아침 차를 몰아 고모가 40년 넘게 지냈던 작은 마을로 향했습니다. 도시와 달리 국도는 한산했고 양옆으로는 겨울 들판이 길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은정은 운전을 하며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고모의 편지 속 비밀이 왜 자신과 연결되는지, 무엇이 고모를 혼자 살게 만들었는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작은 버스 정류장, 오래된 슈퍼, 낡은 우체국이 보였습니다. 해질 무렵의 햇빛이 마을을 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고 조용한 분위기는 세월을 그대로 담아내는 듯 했습니다. 은정은 차를 세우고 고모가 살던 집 방향으로 천천히 걸었습니다. 작은 골목길은 오래된 시골 마을 특유의 정취를 풍기고 있었고 어딘가에서 나무 타는 냄새가 은은하게 풍겨왔습니다. 집 앞에 도착하자 은정은 문고리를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고모가 생전에 살던 작은 집은 이미 먼지가 쌓여 있었고 차가운 공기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고모가 사용하던 낡은 옷장, 작은 탁자, 그리고 간단한 식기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은정은 방 한가운데 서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고모가 얼마나 단조로운 삶을 살았는지, 얼마나 조용히 시간을 보냈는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에서 느껴졌습니다.
은정은 벽에 걸린 작은 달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은정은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고모는 여기에 40년 넘게 혼자 있었던 거구나. 그 순간 은정의 마음 어딘가 깊은 곳에서 묵직한 슬픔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슬픔은 아직 설명할 수 없었지만 고모가 이곳에서 홀로 살아온 이유를 알아야 한다는 강한 마음으로 번져갔습니다. 은정은 고모의 집을 둘러본 뒤 마을 슈퍼에 들러 물을 사며 자연스럽게 고모에 대해 물었습니다. 슈퍼 주인은 은정을 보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어머, 혜선 씨 아니, 고모님 조카분이세요? 얼굴이 참 닮았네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은정의 가슴이 조용히 일렁였습니다. 단순히 외모가 닮았다는 말인데도 이유 없이 깊이 박혔습니다. 은정은 조금 놀란 듯 말했습니다. 정말 닮았나요? 슈퍼 주인은 고모에 대해 조심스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모는 사람들에게 친절했지만 늘 조용했고 특히 강가에 자주 나가 편지를 쓰거나 멍하니 물결만 바라보곤 했다고 했습니다. 슈퍼 주인은 손을 비비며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은 갑자기 강가에서 울고 있기도 했어요. 하필 그때 큰 사고 소식을 들은 것 같았죠. 서울에서 누군가 혜선 씨를 많이 힘들게 했던 것 같더라고요. 은정은 고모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기억을 들을수록 고모가 겪었던 감정이 마치 자신에게도 옮겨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은정은 강가에 직접 갔습니다. 해가 지기 전 강물은 붉은 빛을 반사하며 천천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고모가 이곳에서 어떤 마음으로 시간을 보냈을지 생각하자 은정의 눈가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강가에 앉아 은정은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모는 왜 이렇게 슬픈 시간을 혼자 견뎌야 했을까? 그리고 왜 나를 그토록 아꼈을까? 이 순간 은정의 마음속에 아주 작지만 선명한 의심이 생겼습니다. 혹시 고모가 나에게 숨긴 진실이 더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은 한 번 자리 잡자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정은 고모가 자주 들렀다는 우체국으로 향했습니다. 작은 창문 뒤 우체국 직원은 은정을 보자마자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어머, 잠깐만요. 혜선님 조카분 맞죠? 얼굴이 참 많이 닮으셨네요.
은정은 이미 여러 번 들은 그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직원은 서랍 깊은 곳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고모님이 생전에 찾아가지 않은 편지가 이 안에 있어요. 1980년부터 계속 보관되어 있던 겁니다. 상자 안에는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 편지 묶음이 있었습니다. 고모가 쓰다 보내지 못한 편지, 누군가에게서 왔지만 고모가 받지 못해 반송된 편지, 그리고 이름조차 흐릿해진 오래된 먼지 낀 봉투들. 은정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상자를 열 때 손이 떨렸습니다. 윗부분에 놓인 낡은 봉투를 집어든 은정은 봉투를 비추어 읽었습니다. 그 글씨는 거의 지워져 있었지만 천천히 읽어 내려가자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아이 꼭 안아보고 싶었다. 은정의 숨은 거칠어졌고 강하게 단단해진 심장이 갑자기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은정은 손으로 입을 가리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 아이, 누굴 말하는 거지? 대체 무슨 이야기인 거야? 그 순간 고모의 편지 속 애매한 문장들, 마을 사람들의 말, 닮았다는 이야기, 고모의 삶 전체가 하나의 조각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은정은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마음 한구석에서 진실이 거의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은정은 상자 속 편지를 하나씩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는 고모가 젊은 시절 사랑했던 남자 윤재호가 보낸 편지들이 있었습니다. 편지는 오래됐지만 글씨에는 간절함이 가득했습니다. 혜선 씨, 우리 아이. 부디 잘 지켜줘요. 언젠가 우리가 다시 찾아갈 수 있기를. 문장을 읽는 순간 은정은 손을 부여잡으며 몸을 떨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래된 문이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은정은 상자 안 깊은 곳에서 서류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그건 오래된 출생 신고서였습니다. 은정은 그 서류를 들고 천천히 읽었습니다. 아버지로 적힌 동생의 이름 아래 모의 칸에 쓰여 있는 이름. 박혜선 고모의 이름. 은정은 숨을 들이쉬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모든 조각이 한순간에 맞춰졌습니다. 그동안 고모가 은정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이유, 항상 그림자처럼 지켜봐주던 이유, 그리고 끝내 진실을 말하지 못한 이유. 고모는 평생 단 한 번도 엄마라는 이름을 요구하지 않았던 진짜 엄마였습니다. 은정은 편지를 가슴에 안고 눈물을 쏟으며 말했습니다. 고모 아니 엄마 왜 혼자 아파했어요? 방 안의 공기는 조용했지만 그 침묵 속에서 고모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은정아, 너만은 상처받지 않길 바랐단다. 은정은 고모가 자주 갔다는 강가로 향했습니다. 해가 천천히 지고 있었고 강물은 노을빛을 비추며 잔잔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고모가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를 천천히 펼쳤습니다. 은정은 조용히 눈물을 닦으며 읽었습니다. 엄마라고 불러달라고 할 수 없었어. 그저 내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랐어. 사랑한다, 은정아. 내가 가진 마음 전부로. 은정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접고 두 손으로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고모가 앉아 있었을 소파에 조용히 앉아 속삭였습니다. 은정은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제가 엄마의 마음을 알겠어요. 붉은 노을이 은정의 얼굴을 감싸며 고모가 평생 말하지 못한 사랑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은정의 마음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은정은 자신이 잃어버렸던 엄마를 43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